오늘 열왕기상 20장 1절에서 12절 말씀을 가지고 또 말과 병거들이 있더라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지난주 16장 말씀에서부터 오므리 왕조, 오므리 아합의 통치가 시작되었습니다. 여로보암의 길을 걸었던 것은 물론이고 이전에 있었던 어떤 왕들보다 더 악하게 통치했죠. 그래서 여로보암의 죄를 따라 행하는 것은 오히려 가볍다 여길 정도로 하나님 보시기에 막 나갔던 통치가 바로 오므리 그리고 아합의 통치였던 것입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16장의 마지막 말씀에서도 확인했지만 그렇게 하나님을 떠난 왕이었고 그런 왕의 통치를 받아서 하나님을 떠난 백성들이고 나라였지만 그런 백성들 가운데에서도 이미 약속되고 선포되었던 하나님의 말씀은 여전히 생생하게 그런 나라 가운데에서도 역사하고 있었다라는 것을 무너진 여리고성을 다시 쌓았다가 자기 아들들을 잃어버린 사람의 이야기로 증명해 주었습니다. 하나님께 속한 나라의 희망, 하나님께 속한 백성들의 유일한 소망은 하나님의 말씀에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그런 말씀의 역사였고 그런 역사에 대한 증언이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여로보암의 길을 걷는 것을 우습다 여길 만큼 하나님 보시기에는 막 나갔던 아합의 통치 시대, 눈에 보이는 백성들의 삶이나 나라의 힘은 더 든든해지고 살기 좋아져 갔지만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향한 신앙, 백성들의 믿음의 삶은 속절없이 무너져가는 정말로 위태로웠던 시대였기 때문에 하나님은 살아계신 당신의 말씀을 계속해서 그들에게 선포하고 증명해 줄 사람, 그래서 여호와가 진짜 살아계신 하나님이다 라는 것을 그 백성들 가운데 증거할 사람, 선지자 누구죠? 엘리야를 그들 가운데 보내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알지만 오므리 왕조, 오므리 아합의 통치는 여로보암이 갔던 길을 넘어서는 통치였습니다. 하나님을 자기에게 맞추는 그런 통치를 넘어서 다른 신들, 바알, 아세라 이런 다른 신들을 들여오고 그것들을 위한 신전을 짓고 거기에 그 신상을 세우고 절하며 숭배하는 것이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을 자기의 편의에 맞게 바꾸어 섬기는 정도가 아니라 아예 다른 신들을 하나님으로 섬겼고 나중에는 여호와 하나님의 선지자들을 찾아서 죽이는 일에까지 열심을 냈던 그런 통치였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생각을 해봐요. 오므리도 아합도 하나님의 백성이죠. 그리고 더해서 이 사람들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통치하는, 이끌어가는 왕입니다. 근데 이렇게 하나님께 속한 사람들이 이제는 하나님을 떠나서 다른 신을 섬긴다. 그리고 거기에 더해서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들까지 핍박한다.
엄청난 배신이고 반역인데 이 사람들이 처음부터 그 정도로 악하게 살았을까 하는 것입니다. 아닐 것입니다. 운동선수들 중에 자기만의 루틴을 가진 사람들이 많습니다. 경기를 시작하기 전이나 경기를 시작할 때 특별한 동작을 빠뜨리지 않고 하거나 특별한 생활 습관을 반복적으로 갖는 것입니다. 그래서 농구 마이클 조던 같은 경우는 중요한 경기가 있는 날에는 반드시 자기 모교의 속바지를 껴 입었다고 해요. 그리고 축구의 호날두 같은 경우에는 경기 전에 반드시 자기 전담 미용사에게 머리 손질을 받는다 하죠. 그리고 테니스의 나달 같은 선수는 경기 45분 전에 반드시 차가운 물로 샤워를 하고 경기에 임한다라고 합니다. 사실은 다른 사람들에게는 아무것도 아닌 행동들이죠. 자기 모교에 속바지를 껴입는 거, 머리를 손질받는 거, 차가운 물로 샤워하는 거, 다른 사람들에게는 아무것도 아닌 행동들이지만 이 선수들은 한 번, 두 번 그렇게 행동하고 경기에 임하는 것을 통해서 좋은 결과들을 얻어왔기 때문에 그것들이 자기들만의 루틴으로 자리 잡게 된 것입니다. 비슷하게 오므리 아합의 통치에서도 이 왕들이 나름대로의 고민과 판단과 결정들로 나라를 통치해 가는데 나라가 잘 되는 겁니다. 사마리아 산을 사서 성벽을 쌓고 거기에서 나라를 통치하니까 나라가 점점 안정되어 가는 겁니다. 옆에 있는 나라와 혼인을 통해서 동맹을 맺고 또 서로 교류하니까 나라가 점점 더 안정되어 가는 겁니다. 그리고 특별히 농사를 짓는데, 백성들이 농사를 짓는데 바알과 아세라를 섬기기 시작하니까 농사도 잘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는 작정하고 신전을 짓고 거기에 바알과 아세라의 신상까지 세우고 섬기고 의지하니까 비도 때를 따라서 잘 내리는 것 같고 병충해도 더 적어진 것 같고 그래서 수확도 더 많아지는 겁니다. 그래서 오므리 아합의 통치에서는 점점점 여호와 하나님께 기도하며 하나님을 찾고 의지하는 일은 적어져 가고 더 풍요롭고 안정된 삶을 위해서 의지했던 바알과 아세라가 그들 삶의 중심에 점점점 견고하게 자리 잡게 되었던 겁니다. 그래서 이제는 오히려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어색하고 이상한 나라가 되어버린 것이죠. 그래서 나라가 겪고 있는 가뭄과 기근의 재앙은 비와 풍요로움을 더해주는 바알과 아세라를 섬기지 않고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는 편에 서 있었던 어떤 사람들 때문에 일어난 것이다 라는 생각에까지 이르게 되었던 것입니다. 신앙의 전복이 일어난 것이죠.
옆에서 굴러온 바알과 아세라가 여호와 하나님을 의지하는 이 백성들의 신앙과 삶에 조금씩 조금씩 파고드는 것입니다. 또 잘 사는 것, 배불리 먹는 것, 많이 가지는 것을 기뻐하는 인간의 욕망의 힘을 얻어서 그들 삶의 중심에 의지하고 섬겨야 될 신으로 점점 더 견고하게 자리 잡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는 바알과 아세라가 아니면 안 되는 그런 왕, 그런 백성, 그런 나라가 되었던 것이죠. 우리가 기억하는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 850대 하나님의 선지자 1, 엘리야의 대결이 그런 대결 아니었습니까? 하늘에서 불을 내리게 하는 대결이었지만 사실 누가 진짜 살아있는 신이냐, 어떤 신이 그 백성들의 기도와 간구에 응답해 줄 수 있는 신이냐를 확인하고자 하는 대결이었습니다. 왜요? 그걸 왜 확인해야 했습니까? 그 땅에 3년 동안 비가 내리지 않고, 그래서 농사가 잘 되지 않고, 그래서 백성들이 굶주림을 겪게 된 것이 아합 편에서는 바알과 아세라를 노엽게 한 하나님의 선지자 엘리야 때문이다 라는 판단이었고, 엘리야 편에서는 그 반대였죠. 왕과 왕의 백성들이 여호와 하나님이 아니라 바알과 아세라를 섬겼기 때문에 그것에 진노하신 하나님께서 그 땅에 내리신 재앙이다 라는 판단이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어느 편의 주장이 맞는 것입니까? 아합입니까? 아니면 엘리야입니까? 근데 여러분, 우리들 각자에게도 지금 주어진 삶을 살아내는 데 있어서 이것 아니면 안 되는 것들이 있을 것입니다. 우리의 삶의 형편이 다를 테니까 각각 그것도 다르겠지요. 근데 지금 우리에게 주어진 삶을 살아내는 데 있어서 당연히 있어야 하는 그것, 이것 아니면 안 되는 그것, 그것을 내가 가지는 것, 그러한 삶을 내가 추구하는 것이 하나님을 밀어내는, 하나님을 덜 의지하는 나의 삶을 만들고 있지는 않습니까? 아합에게 있어서 중요한 것은 왕권을 든든히 하는 것이고 백성들이 풍요롭게 안정되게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므리 아합에게 있어서 그것이 통치의 중심에 오고 목표로 세워지니까 이것도 가져오고 저것도 가져오고 이렇게 만들고 저렇게 세우고 이쪽과 연합하고 저쪽과는 혼인하고, 그러면서 백성들이 좋다면, 나라가 풍성해지고 안정되는 것 같다면 다, 전부 다 가리지 않고 하는 겁니다. 이세벨? 오케이. 바알? 더 좋아, 더 좋아. 신전? 그것도 좋지.
우리 삶에도 그런 것들이 있지 않을까요? 여러분, 내가 하려고 하고 하고 싶어 하는 그 어떤 것도 하나님보다 중요하지 않다라는 것을 믿는 사람들이 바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입니다. 더불어 내가 이루려고 하고 만들려고 하는 그 어떤 것도 하나님보다 중요하지 않다라는 것을 믿고 그런 믿음의 삶을 살아가려고 애쓰는 사람들이 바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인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아합과 그를 따르는 백성들에게 지금 너희들이 원하는 것들, 그것들을 주어진 삶에서 이루고 얻기 위해서 믿고 따르고 있는 신은 헛된 거다. 아무것도 아니다. 그래서 그 헛된 것을 통해서 삶을 채우려고 하는 너희들 지금 잘못 가고 있는 거다. 바알과 아세라가 아니라 내가 진짜 살아있는 하나님이다. 너희들을 먹이고 너희들을 입히고 풍성하게 할 수 있는 진짜 하나님은 나 여호와다라는 것을 엘리야를 통해서 갈멜산에서 가르쳐 주셨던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아합이 갈멜산에서 불을 내려서 응답하시는 하나님을 직접 경험했잖아요. 그리고 그 이후로 비를 내리시는 하나님도 직접 경험했잖아요. 그런데 그래도 아합은 달라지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우리라면 어땠을까요? 엘리야가 여호와 하나님을 부르면서 기도하자 곧장 하늘에서 불이 내려서 제단에 놓여진 제물들을 태우고 그 옆에 도랑의 물까지 전부 태워버리는 것을 봤어요. 그리고 이제 비가 올 거라는 엘리야의 말이 있고 난 후에 그동안 그렇게도 기다렸던 비가 억수같이 내렸다면, 우리가 그런 기적의 현장을 경험했다면 우리는 여호와 하나님이 아니라 다른 것을 쫓으며 살았던 그동안의 삶을 돌아보고 고쳐내고 다시 하나님을 내 삶의 가장 중심에 두고서 하나님 중심으로, 하나님 우선으로 살아가는 삶을 회복했을까요? 아합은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직접 경험하고도 하나님을 향한 마음과 그 삶이 달라지지 않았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오늘 말씀이 그것을 증명해 줍니다. 우리 오늘 말씀 1절과 2절 말씀 한번 볼까요? 1절과 2절. 아람의 벤하닷 왕이 그의 군대를 다 모으니 왕 32명이 그와 함께 있고 또 말과 병거들이 있더라. 이에 올라가서 사마리아를 에워싸고 그곳을 치며 사자들을 성 안에 있는 이스라엘의 아합 왕에게 보내 이르기를 벤하닷이 그에게 이르되.
아람은 북이스라엘 위쪽에 있는 나라인데 군대를 모으고 또 32명, 왕 32명이 함께 왔다고 했는데 한 큰 나라의 왕이라기보다 지방 부족들을 다스리는 그런 족장 같은 그런 왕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렇게 32명의 왕들, 그리고 거기에 더해서 말과 병거들까지 엄청나게 이끌고 남쪽으로 밀고 내려와서 북이스라엘의 수도 사마리아를 포위한 것입니다. 사마리아는 지대가 높고 이미 오므리 왕 때에 성벽들을 세우고 해서 어느 정도 수비에 유리한 곳이기는 하지만 완전히 둘러싸이고 나니까 아무리 고민해봐도 답이 보이지 않는 막막한 상황에 놓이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객관적인 정황이 이렇게 되자 아합은 곧바로 납작 엎드리는데 4절 보십시오. 뭐라고 하는 겁니까? 3절에 아람 왕이 말한 것처럼 북이스라엘의 모든 것이 다 아람 왕 당신의 것입니다. 당신의 겁니다. 라고 인정하고 공손하게 엎드리는 것이죠. 그런데 그렇게 엎드려서 일이 해결되었습니까? 아니요, 아니요. 오히려 아합이 별다른 저항 없이 저자세로 나오니까 아람 왕은 작정하고서 더 욕심을 부립니다. 5절 6절, 내일 곧바로 성읍 전체를 약탈하겠다 라는 뜻을 전하는 것입니다. 아합은 자기가 아람 왕의 비위를 맞춰주면, 좀 엎드리면 이 위기를 잘 넘길 수 있으리라 판단했는데 오히려 아람 왕이 더 욕심을 부렸던 것이죠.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이, 세상 사람들이 그렇잖아요. 약하게 보이면 좀 긍휼히 여겨주는 게 아니라 더 세게 나오고 더 욕심 부리고 더 이용해 먹으려고 하고. 그래서 아합도 처음 생각이 통하지 않으니까 장로들을 소집해서 의견을 묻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는 회의를 통해서 나온 결론을 사신에게 전달하게 되는데 결론이 뭐였습니까? 그렇게는 안 되겠습니다. 였어요. 그렇게는 안 되겠습니다. 그러자 이제 두 나라가 강대강으로 부딪히게 되는 것입니다. 10절. 그때 벤하닷이 다시 그에게 사람을 보내어 이르되 사마리아에 부스러진 것이 나를 따르는 백성의 무리의 손에 채우기에 족할 것 같으면 신들이 내게 벌 위에 벌을 내림이 마땅하니라 하매. 벤하닷이 아합을 향해서 뭐라고 강하게 이야기하는 것입니까? 자기가 북이스라엘을 건질 것조차 없는 상태, 아예 먼지로 만들어버릴 거다라고 전하는 것입니다. 무섭죠? 그러면 이 무서운 말을 들은 아합은 뭐라고 맞받아치는 것입니까? 다음 11절. 이스라엘 왕이 대답하여 이르되 갑옷 입는 자가 갑옷 벗는 자같이 자랑하지 못할 것이라 하라 하니라. 길고 짧은 건 대봐야 하는 것이다.
실제 객관적인 전력의 차이는 누구도 부정할 수 없지만 싸워보지도 않고 승리를 말하는 것은 어리석은 짓이다. 너 지금 어리석은 말을 하는 거다 라고 응대했던 것입니다. 사실 특별할 것 없는 전쟁의 대치 상황이고 적군을 향해서 할 수 있는 수장들의 말입니다. 그렇지만 아합 왕이 엘리야를 통해서 경험한 하나님의 살아계심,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통해서 뭔가 좀 달라졌다면, 하나님을 향한 그 마음과 삶이 조금이라도 달라졌다면, 자기에게 찾아온 이 위기의 순간, 아람 왕이 32명의 왕들과 함께 쳐들어온 이 순간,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말과 병거들까지 잔뜩 몰고 와서 사마리아 성을 둘러싼 이 위기의 순간에 이렇게 대응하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찾아오는 어려움, 위기는 우리가 진짜 어떤 사람인지를 알 수 있게 합니다. 우리가 이미 지나온 말씀의 이야기지만 지혜를 얻은 솔로몬 앞에 찾아왔던 두 여인의 이야기. 지금 살아있는 아이가 내 아기이고 죽어있는 이 아기가 당신 아기다. 두 여인 모두가 그렇게 주장했을 때 솔로몬은 신하에게 명령했습니다. 뭐라고 명령했습니까? 살아있는 아이를 반으로 나누어서 각각 가지게 하라. 솔로몬은 그 두 엄마에게 사랑하는 자기 자식이 죽게 되는 위기의 상황을 만들어 주었던 거예요. 그런데 그랬더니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두 엄마, 두 여인의 민낯이 드러났습니다. 한 여인은 그래, 그렇게 하자. 아이가 어떻게 되어도 상관없는 아이와는 남남인 여인의 반응을 보였고요. 다른 한 여인은 아이를 되찾지 못하더라도 죽게 할 수 없어서 자기 아이가 아니라고, 저 사람의 아이라고 제발 아이를 살려만 달라고 소리쳤던 진짜 엄마의 반응을 보였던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에게 찾아오는 위기, 어려움, 고난의 환경들이 내가 얼마나 하나님을 의지하고 신뢰하고 있는지, 그동안 다듬어진 내 성품은 어느 정도인지, 그런 위기의 순간에, 그 어려움의 순간에 진짜 나의 모습을 마주하게 하는 것입니다. 근데 아합에게 찾아온 위기의 순간에 아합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또 하나님의 백성들을 통치하는 왕으로서 어떤 모습, 어떤 태도, 어떤 반응을 보입니까? 전혀 그런 모습이 없어요. 그냥 왕이라면 누구나 취할 수 있는 행동, 내가 좀 희생하면 넘어갈 수 있겠지, 이런 각오를 보이거나, 그래도 안 되니까 백성의 대표들을 불러서 그들이 결정하도록 위임하는 그런 모습만 보이는 것입니다. 어디에도 직접 하나님을 찾거나 하나님의 선지자를 찾아서 하나님의 뜻을 묻거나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거나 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냥 자기가 할 수 있는 데까지만 열심히 또 고민해서 해보고 그리고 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무리 엘리야를 통해서 계속해서 말씀하시고 또 가뭄을 주시고 큰 비를 주시면서도 말씀하시고 또 갈멜산에서는 아합이 믿고 따르는 바알과 아세라 신들은 헛된 것이고 여호와 하나님이 진짜 살아계신 하나님이다 라는 것을 하늘에서 불을 내리는 것을 통해서 증명해 주었어도 아합은 여전히 여호와 하나님이 아니라 바알과 아세라 그리고 자기 자신을 더 신뢰하고 의지하는 삶을 전혀 조금도 바꾸지 않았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점점 더 완성되어 가는 것은 어떤 것을 말하는 것일까요? 이전에는 두려워했으나 지금은 두려워하지 않는 것. 이전에는 흔들리기도 하고 다른 것을 선택했지만 지금은 망설이지 않고 하나님을 선택하는 것. 이전에는 말하는 것이나 행동하는 것들이 그리스도인의 냄새가 안 났지만 지금은 안디옥 교회가 그리스도인이라 불리었던 것처럼 누가 봐도 예수 믿는 사람의 말, 누가 봐도 예수 믿는 사람의 행동을 보이는 것, 그리고 그렇게 말하고 행동하는 나의 삶이 부끄럽지 않는 것, 예수님의 이름으로 이전보다 더 많은 영향력을 발휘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 좀 더 온유하고 좀 더 인내하고 좀 더 친절하고 좀 더 감사하는 것, 이전보다 더 기도하고 이전보다 더 말씀을 가까이 하고 이전보다 더 말씀대로 살려고 애쓰는 것. 하나하나 구체적인 삶의 모습을 이야기하자면 너무너무 많은 것들을 이야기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점점 더 완성되어 간다는 것을 이것을 하는 사람, 이것은 하지 않는 사람, 이런 식으로 정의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드러나는 모습들이 아무것도 아닌 것도 아니고 또 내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자녀답게 빚어져 가고 있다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런 아름다운 모습들이 삶으로 자연스럽게 드러나는 것도 맞는 것이지만 그런 설명으로는 부족한 것입니다. 그러면 뭐예요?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점점 더 완성되어 간다라는 것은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나의 부족함과 무능함을 점점 더 깨닫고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더 엎드리는 내가 되는 것, 그래서 어찌할 수 없는 이 존재의 절망을 점점 더 깨달으면서 동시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는 은혜를 점점 더 크게 누리고 감사하는 내가 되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아합이 당했던 것처럼 군대에 에워싸이고 32명의 왕들도 그와 함께하고 또 말과 병거들까지 그들과 함께 나를 둘러싸고 있는 것과 같은 정말로 감당하기 버거운 일들을 겪을 때, 그런 힘든 상황들을 마주했을 때 나는 어떤 사람입니까? 나는 어떤 사람입니까?
그러면 그런 버거운 상황이 아니라 내게 주어진 일상의 삶을 살아갈 때는 매일매일 하던 일을 하고 매일매일 만나던 사람들을 만나는 삶을 살아갈 때 나는 어떤 사람입니까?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일상으로 주어지는 삶에서나 아니면 힘들고 어려운 일들을 마주하게 되는 상황에서도 언제나 그 삶의 순간들을 지혜롭게 살아가는 은혜를 더하여 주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언제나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우리의 부족함과 연약함을 점점 더 깨닫는 우리가 되어가고, 그래서 우리의 완전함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는 은혜, 그 은혜가 우리에게 소망이 되고 더불어 점점 더 크게 누려지고 경험되는 저와 여러분들, 날이 갈수록 하나님 안에서 완성되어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녀들의 삶에 늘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일상의 삶을 살아갈 때나 아합이 당한 것처럼 버거운 삶을 살아갈 때나 어느 때든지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그래서 하나님 안에서 무능한 우리의 존재를 절망하여 더 크신 하나님을 알고 배우고 누리고 경험해가는 생명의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갑자기 사랑하는 어머니를 떠나보낸 조은미 집사님 가정을 기억해 주시고 그 마음과 삶을 위로해 주시며 모든 장래의 절차 위에 하나님 주시는 평안과 위로와 은혜가 가득히 누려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더불어 점점 더 전쟁이 격해지는 팔레스틴 땅에도 하나님의 평강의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절망 속에 있는 수많은 영혼들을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감사드리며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